안녕하세요. 사와디카.
สวัสดีค่ ะ
어, 태국어 진짜 오랜만에 한다. 와, 곱슬이 어마어마하네요. 오, 약간 한국에서 좀 찾아보기 힘든 그런 곱슬이긴 하네요. 매직을 파마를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?
어, 그냥 머리가 많이 상하고, 그리고 약간, 어, 곱슬머리도 되찾을까.
음. 아, 그래요? 매번 피는 게 귀찮아서? 아니면 이렇게 끊기는 느낌이 싫어서?
그냥 머리가 너무 상해서, 예, 그냥 다시 그냥 곱슬머리로 가야 되는지 같아요.
상해서? 상하는 것 때문에 그러면은 그 매직 펌이 아니라 케라틴이라고 그걸 해줄까 해서 연락을 한 거거든요.
음, 음,
그럼 그걸로 해서 펴, 펴볼까요?
예, 예.
걔는 이게 지금 매직은 파마해 놓으면은 뭐 일 년이 지나도 이 년이 지나도 딱 이렇게 돼 있잖아요.
네. 얘가, 예, 맞아요.
근데 걔네는 이게 좀 풀어져요.
네.
그러니까 이 연결 부위가 좀 더 자연스럽겠죠.
음,
어, 자연, 곱슬이 자라나면서 밑에 했던 게 좀 풀어지니까 곱슬이 좀 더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 좀 숨이 부각이 좀 많이 가라앉는 느낌이 되거든요.
음. 네, 안, 안 그래도 그런 말 하려고 했어요.
음.
When I look at the sun going down to other skies, all I want is to be there with a new state of mind, a place I've never heard of. I will walk like a nomad. I've been stuck inside my house too long. Can't stand being all alone, wasting hours on my
짠. <laughs> 아,
ready to go now. On my way, I won't let fear hold me back. It's here to stay. I'm on my way. All of my dreams are now a step away.
아, 다 폈고요. 지금은 드라이된 효과도 있는 거기 때문에, 어, 보통 일반적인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로 보내드리면 되지만 오늘은 촬영이고 이게 물에 묻었을 때 어떨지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물로 한번 더 깨끗하게 헹군 다음에 다시 말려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끝났습니다. 오늘은 첫날이라 그 매직을 파마를 했을 때랑 그냥 이걸로 했을 때 뭐 다른 점이랑 이런 게 좀 있긴 있어요? 아직 잘 모르겠어요?
어, 근데 확실히 약물이 약간 더 연해서 그런지 냄새가 안 나요.
음, 음, 그리고 더 빨리 끝났죠.
네, 좋아요.
음, 훨씬 빨리 끝났고.
네, 빨리 끝나고, 맞아요.
음. 그리고 이거의 장점은 이제 시간이 지나서의 장점이 있으니까 머리가 조금 자란 다음에 몇 개월 후에 한 번 더 와줄 수 있어요.
어, 좋죠.
음, 그러면 그때 지금 이 부분이 자랐을 때 자라나는 거랑 그 연결성이랑 이런 것도 다시 보여드리고 할 수 있으니까 그럼 수개월 후에 다시 한번 보는 걸로 하고. 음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음.